안녕하세요, 이웃님들. 혹시 집에 식빵이나 이런 빵 먹다가 또 남은 거 있지? <laughs> 나는 이거 바게트 빵 우아하게 한번 먹어보려고 샀는데 다 못 먹어갖고 이거 냉장고에 또 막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. 오늘 또 이걸로 맛있는 요리 한번 해볼게요. 요리가 음, 맛있는 거 한번 해드릴게요. 먼저 양파 집에 있지? 어, 집에 있는 걸로 하시면 돼요. 야전동. 집에 있는 거 자꾸 놔두고 또 딴 거 사고 딴 거 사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돈도 내삐리고 뭐 재료도 내삐리고 음식물 쓰레기도 또 나오지. 온 전신의 맛이네 돈입니다. 방울토마토도 이것도 몸에 좋다 해갖고 사놓으면은 자꾸 안 먹고 이래 다 안 먹고 결국은 이래 자꾸 돌아댕기. 그 방울토마토나 뭐 있으면은 파프리카나 뭐 이런 거 집에 있으면은 그걸로 하시면 돼요. 난 또 희한하게 또 마침 또 방울토마토 야랑 또 뭐 있네. 물기가 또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 요래 조금 닦아주세요. 마침 집에 빵이랑 양파랑 또 방울토마토가 막 이렇게 저를 기다리고 또 있어가지고 너무 또 기다리게 하면 재봤습니다. 누구라도. <laughs> 어, 빵을, 바게트 빵을 요거 깔고야. 야, 이름이 뭐고? 아이고, 갑자기 또 요새 와 이래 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노. 이게 뭐야, 습자지 하는 게 생각나노. 습자지 옛날에 와 학교 다닐 때 습자지 또 욕하는 거거든. <laughs> 아, 종이 호일, 종이 호일 깔고 요 빵을 갖다가 생긴 대로 빈틈없이 놔주이소. 생긴 대로. 식빵 같으면 요래 네모나 가지고 요래, 요래 이쁘게 하기 쉬운데 야는 생긴 게 또 이래 생긴노. 지 따나는 잘생겼다 하는데 야 이럴 때는 또 못생긴데 가만 보이. <laughs> 그리고 케찹이나 뭐 토마토 뭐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. 페이스트 이런 거 있으면은 요 빵 위에 요래 요래 발라주이소. 요래 꼭 뭐 일자로 발라야 되느냐고요. 아니라야. 일자로 안 발라도 되고 요래 해도 돼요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면 구독 중으로 눌러주시면 빠르게 무료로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거기다가 시간 되시면 이왕 간 김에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시고 구독 누르면 또 전체 알람 하면 딱 뜨면은 영상 전체 다 알람이 옵니다. 맞춤 알람으로 해놓으면은 내가 빵 봤으면 빵 올렸을 때만 알람이 딱 떠야. 아시겠지?
제가 구글의 유튜브 회사 직원이 그 뭐, 뭐, 뭐씩 상담해 준다면서 뭐 똑바로 하나하나 하나 이래 또 이제 상담을 해준다 해가 상담을 했는데 아직 구독을, 구독 중을 변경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직 구독 중 변경 안 하신 분들은 조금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 찍는데 케찹도 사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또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. 요래가 양파를 위에 요래 깔아줘 있어. 제 친구들도 아직 구독 중하고 좋아요 우야하는 좀 가르쳐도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개춘날 만나면은 또 가르쳐주고 와요. 또 다른 친구는 구독 좋아요 해달라 할기네 위에다가 내가 구독 좋아요 꾸벅 해놨더만은 그거를 열 번 스무 번 눌러줬다고 막 자랑을 하는 거예요. 아이고 내가 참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구글 거기 회사 직원분한테 아니 제 친구들도 구독 중하고 좋아요 아직 할 줄 잘 모르더라 이러니까 막 웃으시면서 영상 찍을 때 그러면 좀 해달라고 부탁드려 보세요 이래가지고 제가 요즘 영상 찍을 때 열심히 열심히 구독 좀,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좀 제발 좀 해주세요 이러고 말씀드리고 있어요. 아이고 너무 많이 많이 마, 많이 하면 또 싫어하시니까. 치즈 있지? 피자 치즈, 모짜렐라 치즈를 여기다 딱 올려주고요. 집에 냉동실에 보이기는 또 요 노란 치즈 이거 이름 뭐고 이거 이것도 있네요. 이것도 올리고 위에다가 토마토를 올려줍니다. 토마토 먼저 올리고 위에 뭐 치즈 뿌리도 돼요. 뿌리도 되는데 요래하면 또 조금 더 예쁘잖아, 그지? 이웃님들 좋아요는 엄지손가락 누르고 구독 누르면 구독 중 변경됩니다. 요래가 에어프라이기나 오븐기 있으면은 요래 넣어가지고 몇 분 하냐 하면은 치즈가 녹으면 되는데 나는 한 십오 분 정도 놔뒀어요. 너무 오래 놔두면 또 타보니까네. 요래 한 번씩 들다 보이소. 탔는가 안 탔는가. 잘 있나 안 있나 부모님께 한번 안부 전화도 해주시고요. 자식들도 나가 있으면 얘들아 잘 있나 우했노 하면서 한 번씩 봐줘야지. 안 그러면은 요리할 때처럼 다 타뿌리 가지고 큰일 납니다.
나는 이제 안부 전화할 부모님도 아무도 안 계십니다. 양쪽에 다. 아들도 다 커보고 나가보고 이카있겠네. 쓸쓸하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맨날 요 아들한테 이야기하고 이웃님들한테 혼자 중얼중얼거리며 이야기합니다. 정신 나간 여자매로. 그래가 말 너무 많이 한다고 혼내지 마이세이. <laughs> 그래갖고 뭐 볼게 야? 한 개 딱 띄면은 내가 죽어가는 버리려던 빵을 다시 환생시키다 아닙니까? 얘들아 고맙지? 맛있나? 음, 따로 떨어져 있을 때보다 이렇게 붙여 놓으니까 훨씬 맛있네. 역시 사람도 혼자 살면 안 돼. 여럿이 더불어 같이 살아야지. 이웃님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어, 그 좋은 사람 또 만나셔가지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고맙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